When I think about the way we used to be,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you took from me,
안녕하십니까. 계란은 안 넣고 치즈 넣을게요. 치즈.
much better, better off. When I look at what I've done now that we're apart, when I look at what I've won, I've come so far. I know I'm so much better. And baby, you don't belong. I could feel it in my bones.
치즈 언제 넣어야 되지? 불 끄고.
There was something going on, that shade of doubt hanging around that old.
다 익었어요. 이제 불 끌게요. 우리 기다리는 동안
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.
짠! 아! 소독했고 입은 겁나 매울 것 같은데. 국물이 제일 매워? 아, 어우, 쉣. 와, 씨. <coughs> 어우, 뭐야 이거? 라면이 이렇게 매워도 돼? 아, 아 매워. 아 매워. 아 매워. 와, 틈새 라면입니다. 와, 와, 와. 이거 와 소리밖에 안 나오는데? 이거 내가 먹을 라-, 음식이 아니에요, 이거. 한잔 합시다. 짠. 아, 아 매워. 아, 와.
안 맵다. 안 맵다. 안 맵다. 할 수 있어. 와, 뭐, 뭐 스쿼트 이백 킬로그램 하는 사람인 것 같아. 몇 젓가락 안 남았어. 다 먹었어. 자, 여러분들 지금까지 틈새라면 다섯 개 먹었는데요. 하나도 안 맵습니다. 지금 밥 푼 게 공깃밥 한 세 개 정도 됩니다. 한잔 합시다. 아, 야, 이게 뜨거운 밥이랑 먹으니까 더 맵네. 근데 맛있긴 하다, 이게 참치, 참치랑 먹으니까. 틈새라면 살 안 찔 것 같아요. 와, 이거 살 빠질 것 같아. 열량이 얼마나 쓰는가 지금.